야, 너 에어컨 한다며. 타봐. 야, 타봐. 이제 형이라고 부르지 말고 그 기사님이라고 불러, 기사님. 야, 너 에어컨 설치하는 거 보니까 아씨, 이거 진짜 답답해 돌겠다 그거 진짜. 야, 이제부터 내가, 야, 우선 앉아, 앉아. 꽉 잡아놓고 직접 가르친다. 실전에서 진짜 쓰는 기술을 자세하고 쉽게 정리해서 빠! 공구가 네 손에 착착 붙을 때까지 너랑 나랑 끝까지 가보자. You know what I'm saying? 너도 에어컨 설치할 수 있어.
응.
꽉 잡아놓고, 아, 다시 하겠습니다. 씨, 갑자기 꽉 잡아.
빨리.
꽉. 아.
더 크게.
아, 왜 이렇게 안 나지? 너도 에어컨 설치할 수
빨리 다시.
너도 에어컨 설치할 수 있어, 이 새끼. 아.
야이씨.
잠시만요. 틀 나왔고. 꽉 잡. <clears throat> 꽉. 너랑 나랑 <clears throat> 너랑 나랑 끝까지 가보자. You know what I'm saying?